첫 번째 제가 먹고 있는 이제 영양제 중에 하나는,
아침에 딱 일어나서 제일 먼저 뭐 어떻게 먹어?
나는 어떻게 먹냐면 이 콜라겐을 커피랑 같이 나눠 먹고.
아, 그래. 얘네 집에 가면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라 그랬잖아요. 그 커피에다가 이 콜라겐을 다 아낌없이 넣어서 줍니다.
콜라겐 연구 결과는 상반된 결과가 되게 많아요. 그래도 잘 추려보면 첫 번째, 저분자 콜라겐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결이나 수분, 그리고 아니면 진피 내 콜라겐 증가 소견을 볼 수 있으니까 저분자 콜라겐을 섭취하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제가 아침에 챙겨 먹는 <laughs> 영양제는 오메가3입니다. 사실 오메가3 같은 경우는 등푸른 생선을 많이 먹으면 섭취가 충분해요. 하지만 삼시세끼를 생선만 먹을 수는 없죠. 오메가3는 이제 심혈관 건강뿐 아니라 염증 감소, 뇌기능 향상, 그리고 피부 건강까지 증진시킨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매일 생선을 먹기 힘드신 분들께 추천드려요.